안녕하세요, 락코치입니다. 오늘은 집에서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무릎 강화 운동 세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무릎 통증의 원인은 다양하지만 가장 흔한 원인은 허벅지 근육의 약화입니다. 앞에 허벅지와 뒤에 허벅지 기능이 저하되면서 시작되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. 특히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근육량이 줄어들고 그 결과 무릎 관절들이 체중을 제대로 지탱을 못하면서 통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오늘 알려드릴 루틴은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데 꼭 필요한 운동들로 구성했습니다. 딱 십 분만 투자해 보시기 바랍니다. 몸에는 크게 무리 가지 않으면서 실제로 효과를 볼 수 있는 운동이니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타이머 켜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자, 오늘 준비물은 여기 의자, 의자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. 의자와 네, 두 다리. 자, 오늘 운동은 삼십 초 운동, 삼십 초 휴식으로 총 아홉 라운드, 아홉 번을 반복하실 건데, 이렇게 되면 약 구 분 정도의 운동을 통해서 앞에 허벅지, 뒤에 허벅지를 강화할 수 있는 운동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, 제자리 걷기. 두 번째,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들어만 주면 됩니다. 이게 무슨 운동이 되냐 하실 건데, 이렇게 무릎만 다 펴주셔도 허벅지 쪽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. 세 번째, 힙 브릿지. 바닥에 누워서 엉덩이 들기입니다. 중간중간 주의사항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따라서 같이 해보시기 바랍니다. 등을 대고 누우신 상태에서 엉덩이를 이렇게 높게 들어주시는 동작입니다. 세 가지 운동을 통해서 앞에 허벅지, 뒤에 허벅지를 강화시켜서 무릎을 잡아주는 그런 운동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 초. 자, 이, 일, 고. 자, 이렇게 무릎을 구십 도 이상 들어주면서 제자리 걷기. 네. 이렇게 옆으로 돌아주시면은 좀 더 균형 잡기가 힘들겠죠? 근데 한 발로 하실 때 균형이 잘 안 잡히시면은 벽을 잡고 하셔도 괜찮아요. 네. 벽을 잡고 아니면 뭐 이렇게 의자에 지탱을 한 상태에서 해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자, 삼십 초. 자, 이렇게 삼십 초 휴식을 해주셨다가 다음에 두 번째 동작입니다. 두 번째 동작은 의자에 앉아서, 의자에 앉아서 무릎을 이렇게 펴주는 동작. 자, 준비하시고, 자, 십 초 뒤에 들어갑니다. 십 초. 자, 오 초. 준비. 삼, 이, 일.
이렇게 무릎을 구십 도. 무릎 쪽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 않게 허벅지 쪽을 긴장을 해주셔야 됩니다. 제자리 걷기 하듯이 의자에서 제자리 걷기. 네. 이렇게 삼십 초만 이렇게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. 십 초. 저 이렇게 하는데 벌써 숨이 좀 차는데요? 자, 삼십 초. 다시 삼십 초 휴식하셨다가 이번에 누워서 하는 겁니다. 누워서. 지금 앞에 두 개는 앞에 허벅지를 강화했으면은 이번엔 뒤에 허벅지. 뒤에 햄스트링이라고 하죠. 자, 뒤로 누워서 자, 십 초 준비하시고 자, 오 초. 자, 셋, 둘, 하나, 출발. 자, 이 힙 브릿지를 하실 때는 허리가 꺾이는 게 아니라 이 엉덩이 쪽이, 엉덩이 쪽이 펴진다는 느낌으로 골반이 앞쪽으로 쭉 내밀어진다. 골반이 앞으로 내밀어진다. 이게 엉덩이를 꽉 조여주면서 엉덩이 강화까지 같이 해주시는 겁니다. 엉덩이와 허벅지 쪽. 자, 오 초 남았네요. 자, 셋, 둘, 하나, 휴식. 자, 이렇게 하시면은 한 사이클 돈 겁니다. 이렇게 두 번만 더 돌면은 딱 구 분, 구 분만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. 자, 준비하시고 다시 제자리 걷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하시고 자, 십 초. 어우, 힘드네요, 벌써. 아, 일반 사람들은 더 힘드시겠어요, 이거. 자, 셋, 둘, 하나, 출발. 네. 다리를 구십 도 넘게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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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구십 도. 네. 제자리 심심하시면 돌아주면서 균형을 조금 더 이렇게 깨트리면서 해주시면은 안정성까지 길러줄 수 있습니다. 구십 도, 구십 도, 구십 도. 자, 이, 일, 휴식. 자, 다시 의자에 앉아서 삼십 초간 휴식을 하셨다가 두 번째 사이클입니다. 자, 이십 초. 오, 이것만 해도 땀이 좀 나네요. 자, 십오 초. 준비하시고, 자, 십 초.
자, 오 초 갑니다. 셋, 둘, 하나. 네. 허벅지 힘이 들어갈 수 있게 제자리에서 이렇게, 이렇게. 만약에 잘 모르겠으면 이렇게 허벅지에 손을 올려두시고 허벅지 쪽에 힘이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십 초. 어, 삼십 초가 짧지가 않네요. 자, 오 초. 자, 삼, 이, 일, 휴식. 자, 다시 누워서 힙 브릿지. 힙 브릿지 할 때 제일 많이 겪는 통증이 허리 통증인데, 그건 허리를 써서 그런 거니까 엉덩이 쪽을 계속 집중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십 초 뒤에 갈게요. 허리가 아닌 내 엉덩이가 들린다는 느낌으로. 자, 준비. 셋, 둘, 하나. 엉덩이 쪽을 조여주면서, 잘 모르겠으면은 이렇게 자기 엉덩이를 이렇게 터치하면서 해주면은 조금 더 힘이 들어가는 게 잘 느껴지실 겁니다. 자, 십오 초. 자, 십 초. 자, 거의 다 왔습니다. 자, 오 초. 자, 셋, 둘, 하나. 휴식. 자, 지금 하는 삼십 초가 힘드시면은 중간에 먼저 휴식을 하셔도 상관없어요. 삼십 초를 꼭 다 안 채워도 상관이 없습니다. 어, 본인의 체력에 맞게 운동을 진행을 하면 되는 거니까 저거 시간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십 초도 괜찮아요. 자, 준비하시고 오 초 제자리 걷기 갑니다. 자, 셋, 둘, 하나. 제자리 걷기. 네. 이렇게 하면은 층간소음도 없이 운동할 수 있겠죠. 대신에 발을 이렇게, 네. 이렇게 하면은 아랫집에서 올라올 수 있으니 이렇게 사뿐사뿐, 네. 사뿐사뿐 해 주셔야지 이렇게 근육 동원도 더 많이 할 수 있습니다. 사뿐사뿐. 아니면 요가 매트도 사용해도 괜찮겠죠. 시간이 어, 벌써 다 됐습니다. 삼십 초. 다시 앉아서 휴식하셨다가 이십 초 뒤에 한 번씩만 하면 끝납니다. 이십 초. 어, 이것만 해도 충분히 힘드실 것 같아요. 저도 지금 땀이 나면서 숨이 좀 차네요. 자, 십 초. 자, 가겠습니다. 자, 준비하시고 오 초. 자, 셋, 둘, 하나, 내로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 허벅지 쪽에 힘을 계속 주면서 허벅지, 허벅지. 자, 셋, 둘, 하나, 휴식. 자, 이제 벌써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 힙 브릿지 삼십 초만 하면 운동이 끝나게 됩니다. 잘 따라하고 계시죠? 중간에 아프거나 그러면은 동작은 멈춰 주시는 게 좋고, 안 아픈 범위 내에서만 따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십 초. 자, 준비하시고. 아, 좀 더 난이도를 올리고 싶다. 그럼 뒤꿈치만 댄 상태에서 하면은 허벅지, 뒤에 허벅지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요. 네. 뒤꿈치만. 네. 근데 힘드시니까 그냥 발 전체를 붙여서 하시고, 저는 뒤꿈치를 대고 할게요. 이십 초. 그대로 십오 초. 자, 거의 다 왔습니다. 자, 십 초. 어, 이렇게 뒤꿈치 들고 하니까 여기 허벅지 뒤쪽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네요. 자, 셋, 둘, 하나, 휴식. 자, 이렇게 약 십 분의 운동이 끝났습니다. 자, 오늘 운동은 허벅지 앞쪽과 뒤쪽 또 엉덩이까지 강화할 수 있는 간단한 세 가지 운동이었는데 집에서 한 번씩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. 다음 영상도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